지금 찍히고 있나요? 오늘 라이브 방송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합니다. 저기 차를 보여주는 게 저게 이제 미니 캠퍼밴, 개조한 미니 캠퍼밴이라서 지금 오늘도 어제처럼 차 안에 들어가서 방송을 할게요. 싱크대도 있고 여기 이렇게 침대도 있고 소파도 있고 작은 캠퍼밴, 미니 캠퍼밴 안에서 촬영을 이제 하면서 <laughs> 이 미니 캠퍼밴을 한번 나중에는 자세히 또 소개를 할게요. 지난번 영상으로 이 차가 만들어진, 지금 이제 완성이 완전히 안 됐는데 그거 self-contained vehicle 그 자격증 스티커가 올 거예요. 이제 우편으로 오면은 그거 붙이면서 self-contained vehicle 하고 그 SC 이 스티커가 없는 차량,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은 다룰게요. 그리고 SC 요새 이제 개조 한국에서도 엄청난 이제 붐인데 뉴질랜드에서도 캠퍼밴 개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주의해야 될 사항, 그것도 이제 영상 올렸어요. 그것도 참고해서 보시고, 오늘은 제가 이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어제부터 여기저기 크게 안내는 안 했어요. <laughs> 제가 이제 미숙하기도 하고 조금 적응이 된 다음에 안내를 하려고. 그래서 어제 얘기한 내용은 공짜로 뉴질랜드에서 캠퍼밴 여행 해보기 하고 그 방법 몇 가지 하고, 또 하나는 할인 이벤트. 그러면서 할인 이벤트에 이제 오늘도 관련돼서 한번 더 짚고 넘어갈게요. 지금 촬영되고 있는 거죠. 근데 왜 제가 다시 끄고 다시 해볼게요.
죄송해요. 지금 찍히는지 <laughs> 아닌지를 모르겠네. 찍히는 건가요? 몇 분이 됐다는 그 <laughs> 표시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없어서, 아무튼 다시 확인을 해봤더니 한 분이 시청 중이라고 떠서 계속 할게요. 어디까지 얘기했냐면 지난 어제 내용 중에 오늘하고 연결되는 거는 지금 라이브 방송을 어제 봤더니 구독자가 560명이 됐어요. 근데 1000명이 될 때까지 제가 라이브 방송을 계속하면서 라이브 방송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댓글 이벤트를 하는 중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제 유튜브가 많이 활성화가 안 됐기 때문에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, 그 다음에 제가 여행을 많이 다니니까 여행지에서 실시간 방송을 실시간으로 여행 상황을 올려주면은 더 감동적이기도 하고, 또 그때 여행 정보를 주면은 더 실감 나기도 해서, 다 갔다 와서 편집하고 이러는 거는 또 실감이 덜 하잖아요. 그것도 하겠지만, 그러면서 제가 또 여행 정보가 이 캠퍼밴으로 제 소개를 안 했어요. 다시 요새 멘트가 뉴질랜드 캠퍼밴으로 10년 여행한 김유나예요. 그래서 10년을 캠퍼밴으로 했고, 그 캠퍼밴 사기 전에는 또 한 7년은 일반차 여행으로 했고, 그러니까 이제 총 거의 17년 여행을 하면서 뉴질랜드에 살고 있는데, 정보가 많아서 이거를 하루하루 그냥 주제를 정해서 계속 얘기를 정보를 드리려고 해요. 왜냐하면 제가 캠퍼밴 렌트 대행하면서 여행 상담은 직원이 안 하고 제가 하는데 계속 같은 말을 되풀이하는 거를 이제 하지 않으려고도 하고, 그래서 제가 상담하시는 분은 1편, 2편, 3편 몇 편을 유튜브를 보고 오시라 이러려고 하는데, 오늘 그래서 댓글 이벤트로 댓글을 라이브 방송으로 10회 이상 댓글을 다신 분한테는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려요. 한 가지는 렌트 대행할 때 우리가 5%만 할인 이벤트를 하는데 5% 추가해서 10% 할인을 제공해 드린다는 거 한 가지랑, 하나는 이 지금 개조한 캠퍼밴, 이거가 이제 세 번째고 지금 네 번째는 또 만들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이거는 렌트용이 아니고 판매용인데 제가 또 사용하냐고 하나는 있으니까 제가 여행 안 할 때는 이거를 이제 공유하려고, 그래서 댓글 이벤트 10회를 해주신 분을 대상으로 신청했다면 무조건 다는 아니고 또 이렇게 선별 기준이 있어요. 그래서 한 달에 4분 선정하려고 해요. 그래서 선정 기준은 다음에 다시 또 말씀드리고, 그래서 이제 실시간 방송, 라이브 방송을 어제부로 매일 매일 매일. 그래서 오늘 1시쯤 한다고 그랬어요. 한국 시간으로 10시. 근데 이거 시간을 정해줄 수가 없는 게 제가 또 오전에 일을 하고 오다 보니까 약간 늦어졌어요. 그래서 또 한국 시간으로는 10시가 또 좀 이르기도 한 것 같아서 약간 시간은 오후 여기 뉴질랜드 시간으로 한 3시쯤 또 하려고 하고, 또 저녁에도 이 캠퍼밴이 집이잖아요. 지금 밖에는 바람이 엄청 부는데 어제는 소낙비가 왔었고, 그래도 여기는 이 창이 또 사방에 있기 때문에 이 조명을 별도 안 해도 그리 어둡지가 않아서 집에 있으면 창문을 다 열어도 날씨가 요새 또 우기니까 겨울 우기라서 어두워서 이제 당분간 이 캠퍼밴, 개조한 캠퍼밴을 가지고 비치가도 여기서 뭐 5분, 10분이면은 다 가잖아요. 마이랑이 비치, 머리스 비치 이렇게 다 순회를 하면서 하루에 한 번씩 제가 여행 정보들을 나누려고 해요. 그래서 실은 오늘 얘기할 주제가 바뀌었어요. 오늘 주제를 이걸 생각했는데 내일로 가게 됐어요. 뭐냐면 뉴질랜드 캠퍼밴 여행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이 굉장히 많아요. 뭐 비싸더라, 부엌 안 쓰더라, 화장실 청소 뭐 번거롭다, 운전이 불편하다, 주차가 불편하다, 뭐 여러 가지. 아우, 비싼지 알았는데 싸네요 라고 하기도 하고, 또 싼지 알았는데 너무 비싸요 라고 하기도 하고, 이게 굉장히 불편한 줄 알았는데, 예, 생각보다 편하다 하고. <laughs> 그래서 여러 가지 이게 이제 한 번 여행한 사람은 그때 상황이 단지 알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경험했기 때문에. 그리고 그렇게 이제 블로그에도 올리고 유튜브에도 하고 이러는데 또 그거 보신 분들은 또 그게 단지 알고, 아, 뭐 너무 비싸서 못하겠다든가 이렇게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내일 얘기할 거라서 오늘은 이 정도 하고, 그래서 잘못된 상식을 제가 이렇게 쭉 정리하다 보니까 11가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은 이 잘못된 상식 이거 준비한 이거를 하고, 오늘은 왜 바뀌었냐 하면은